안녕하세요 여러분, 세민이에요. 오늘은 기초 케어부터 같이 해볼 건데 지금 머리를 말리느라고 머리 말릴 때 제가 홍조가 심해가지고 얼굴이 되게 쉽게 붉어져가지고 이렇게 스킨을 적셔가지고 붙여놨거든요. 되게 못생겼는데 음, 못생겼네요 너무. 저는 지금 렌즈를 끼고 왔고요. 그 다음에 아까 하던 걸 마저 할 건데 이 다음에 스킨 다음에 바를 에센스는 에르츠틴의 리쥬브네이션 프레게 젤이라는 수분 에센스예요. 이렇게 완전 대용량으로 양이 엄청 많은 수분 에센스인데 이 제품이 저는 냉장고에 넣어놓고 사용을 하거든요. 아무래도 수분 제품이다 보니까 그냥 잠깐만 넣어놔도 금방 차가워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지? 씻으러 갈 때 냉장고에 넣어놓고 씻고 나와서 머리 말린 다음에 꺼내면 차가워져 있더라고요. 이 제품을 사용해줄 건데 이렇게 짜보면은 그냥 이렇게 엄청 투명한 수분 젤인데 지금 냉장고에 넣어놔서 엄청 시원해요. 음. 이렇게 보시면 되게 촉촉하죠? 오, 엄청 시원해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홍조가 좀 있어가지고 여름이 되면은 좀 되게 쉽게 홍조가 올라오고요. 엄청 열이 잘 받아요, 얼굴이. 저 같은 사람한테 엄청 딱인 제품이에요. 즉각 쿨링이 되거든요. 지금 손톱이 알록달록한데 저는 모공이 큰 편이 아닌데 코 부분만 모공이 약간 있거든요. 블랙헤드 같은 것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이 제품 사용해서 발라주면은 효과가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진짜 여름에 사용하기 딱 좋은 그런 화장품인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오늘 렌즈를 블루 렌즈를 꼈어요. 약간 바바라 쓰리 컬러 그레이인가? 좀 블루 느낌이 많이 나서 샀는데 최근에 잘 산 것 같아요. 뭔가 지금 머리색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머리색이 지금 점점 빠지고 있죠? 자, 그럼 이제 메이크업을 시작해볼까요? 짜잔! 자, 그러면은 선크림을 바르겠습니다. 선크림. 그냥 조금 하얘지는 메이크업 베이스 기능이 있는 선크림입니다. 발라줄게요. 계속 그 막 셀카 정보 영상이랑 그런 거 찍고 메이크업 자체를 카메라로는 처음 찍어.
아, 진짜?
어, 핸드폰으로만 찍었거든. 근데 괜찮게 나오는 것 같아. 줄 내려가는 현상이 있는 거 빼고는. 이렇게 선크림 다 발랐고 오늘은 쿠션 말고 파운데이션 쓸 겁니다. 요거. 톡톡톡. 얼굴 이거 자꾸 뭔가 이렇게 줄이 내려가는데 이거 편집할 때도 이러면 어떡하지? 왜 이런 현상이 생기는 것이지? 이렇게 파운데이션을 득득득득득득득 찍어주세요.
이거 엄청 매트합니다. 존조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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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음. 이거는 진짜 매트하고 그냥 여름에 쓰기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별로 두껍게 바르지도 않았고 그랬는데도 컨실러 없는데도 엄청 커버가 잘 되는군요. 머리 뭐지 이거? 더듬인가? 이거 화장 다 하고 고데기 다시 해야겠다, 앞머리.
이렇게 피부 메이크업을 완성하고 그 다음에는 파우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하이라이터처럼 생겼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이게 조금 하얘지는 기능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뽀송뽀송하게 해줬고요. 여기에 있는 이거 진한 색으로 할게요. 이렇게 쉐딩을 해줍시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 채우고 코가 높아졌어요. 이렇게 해서 쉐딩은 대충 다 끝났고 이제 아이브로우로 넘어갈 건데 전 탈색을 하고 나서부터 그냥 이걸로 해줍니다. 근데 원래 헤어 컬러보다 눈썹이 한 톤인가? 밝아야 얼굴이 작아 보인다 그랬나? 물론 얼굴이 살아 보인다고 했었어. 그래서 나도 약간 눈썹을 밝게 하려고 노력 중이에요. 어? 아까 그 검은 줄 내려가는 현상 없어진 것 같아, 이제. 이게 왜 그런 현상이 있었던 거지? 자, 이렇게 해서 눈썹까지 다 해줬고 제가 이번에 에뛰드 세일하길래 사온 섀도우가 있습니다. 초점아 잡아라. 초점이 안 잡혀. 둥두둥두둥. 눈두덩이 전체. 아, 맞다. 이거 이거. 뭐지? 섀도우 바르기 전에 이거를 바르려고 가져왔는데 이거 아이 프라이머거든요? 브이디엘 거? 진짜 조금만 바를게요. 이거를 바르고 나면은 처음엔 되게 부드럽다가 이게 딱 마르고 나면은 약간 껌 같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해서 눈두덩이에다가 아이 프라이머를 발랐고요. 그 다음에는 음... 섀도우를 바릅시다. 그 말린 복숭아 이런 색깔 섀도우를 눈두덩이 전체에 좀 넓게 깔아줄 거예요. 요새는 파란 머리를 하고 나서 좀 핑크색을 많이 바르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눈 주변이 불그리불그리하게 뻘겋게 해주세요. 이게 파란 머리가 점점 이렇게 빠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파란 머리 얼른 다 빠지기 전에 제가 파란 머리일 때 많이 했던 요즘 Instagram, 저의 Instagram에 올라오는 사진들 속 메이크업을 얼른 보여드려야겠다 생각을 했거든요. 좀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았고 최대한 머리가 더 빨리 빠지기 전에 <laughs> 빨리 왔습니다. 저 다음 머리는 오렌지색이나 애쉬 컬러 브라운 그런 거 좀 하고 싶어요. 약간 저는 완전 청개구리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그랬던 것 같아요. 뭔가 꼭 뭔가 반대로 해야 속이 편해.
음. 그리고 약간 저는 항상 뭔가 메이크업 같은 게 다 엄청 화려하다고 해야 되나? 좀 진하게 하잖아요. 오늘도 그렇게 할 것 같은데 다음 메이크업 영상은 좀 뭔가 간단하고 여름이니까 더운데 앉아서 메이크업하기도 힘드니까 약간 좀 쉽고 간단하고 빠르게 할 수 있는 그런 메이크업을 준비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말린 말랑 복숭아를 눈두덩이 전체에 좀 넓게 이렇게 붉게 깔아줬어요. 진짜로 제가 약간 좀 진한 메이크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좀 보라보라한 보라색이 많이 가미된 그런 섀도우를 되게 좋아하는데 약간 저처럼 진한 메이크업을 데일리로 많이 하고 다니시는 저 같은 메이크업 취향을 가지신 분들한테 진짜 꿀조합인 데일리 팔레트예요. 여기 있는 이 맨 첫 번째 컬러 이거를 발라줄게요. 어? <gasps> 이거 코쉐딩 브러쉬인데 이렇게 발라버렸네요. 아, 다시 섀도우 브러쉬에 묻혀가지고 이런 진한 메이크업이 너무 제 취향이에요. 이쪽에서부터 약간 이 눈덩이 위쪽까지 이렇게 블렌딩을 전체적으로 해주세요. 붉고 보랏빛 돌게 진하게 섀도우를 해줬고요. 그다음에 여러분, 제가 진짜 펄 성애자인 거 아시나요? 뭐 모르셔도 상관은 없지만 아, 이제부터 아시면 됩니다. 제가 진짜 펄 좋아하거든요. 이번에 스틸라 스틸라에서 보내주셨는데 펄 입자가 엄청 굵은 건 아닌데 되게 엄청 뭐라 그러지? 엄청 글로시하게 펄이 이렇게 차르르르 이렇게 있더라고요. 보이세요? 이, 이 촉촉함? 이 촉촉한 광택이 보이십니까? 색상이 되게 오묘하게 예쁜 컬러예요. 약간 민트빛이라고 해야 될까요? 초록빛 같은 것도 돌고요. 엄청 이렇게 글로시해 보이는? 눈 이렇게 감았다가 눈 뜰 때마다 이렇게 반짝반짝 반짝반짝해요. 이렇게 보시면은 진짜 엄청 촉촉하죠? 뭔가 오늘 렌즈도 이렇게 되게 보석 박힌 것 같은 그런 렌즈네요. 음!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좀 길고 약간 눈꼬리를 올릴 건데요. 약간 꼬리를 올려줄게요. 이게 지금 이 브러쉬가 되게 엄청 굳어있거든요. 뻑뻑하게 그려지는데 오른쪽도 똑같이 해줄게요. 그 다음에는 이 아까 사용했던 팔레트에서 여기 이 제일 진한 좀 보랏빛이 돌도록 이렇게 색을 좀 얹어줄게요. 아까 아이라이너만 했을 때보다 훨씬 좀 더 보랏빛이 많이 돌고 전체적으로 좀 더 깊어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오늘 바를 블러셔는 크림 블러셔인데요. 그렇게 막 엄청 촉촉한 타입은 아니긴 한데 토니모리 제품인데 약간 톤 다운된 장미 컬러이거든요. 오늘 쉐딩을 못했으니까 약간 좀 볼을 감싸주는 느낌으로 발라줄게요. 볼 바깥에서부터 안쪽으로 손가락으로 발라줄게요. 이렇게 진짜 은은한 컬러인데 진짜 예뻐요.
다 이렇게 해서 블러셔까지 완성을 했는데 마지막으로 마스카라랑 립만 해주면 돼요. 오늘은 맨날 쓰는 그 키스미 마스카라 말고 보라 색깔 마스카라를, 아, 버건디 컬러다. 이니스프리 이거, 이것도 신제품인데 스키니 꼼꼼카라 자주 열매 컬러인데 붉죠? 다른 마스카라들에 비해서 꼼꼼하게 이렇게 보이시나요? 색깔이? 이렇게 세워서 끝을 해주면은 좀 더 길어 보여요. 색도 잘 보이고 이렇게 비비면서 해주면은 잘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립을 발라줄 건데 이거 제가 요즘 진짜 매일매일 매일매일 쓰고 있는 건데 좀 완전 진하고 쨍한 핑크 레드 색이거든요. 그래서 음파 음파를 넓게 해줍니다. 제가 오버립 하는 방법인데 아 이렇게 <laughs> 완전 넓게 해주면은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오버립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약간 레드 립 이렇게 메이크업 다 했는데 이제 머리 고데기 마저 하고 다 하고 올게요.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성원아, 니거 하이라이터 빌려주라. 골드 하이라이터. 아이고야. 아 뭔가 딱 립을 바르니까 얼굴에 형광등이 빡 켜진 것 같아. 제 거가 아니고 성원이 건데 진짜 완전 어 초점이 안 잡혀. 골드 골드 하거든요. 저희 진짜 골드 골드한데 엄청 광이 나더라고요. 이렇게 광이 뿜뿜하는 그런 제품인데 광 뿜뿜을 코에다 넣어줍시다. 이거는 뭔가 손가락으로 바르는 게 제일 발색이 잘 되는 것 같아서 이렇게 손가락에 묻혀서 이렇게 슥슥 해주면은 이렇게 진짜 이렇게 광이 나요. 이렇게 진짜 예쁜 광이 납니다. 네, 그럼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의 메이크업이 완성이 되었고요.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보고 싶으신 영상이 있으시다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제 에스엔에스 주소는 언제나 더보기란과 댓글에 있으니까 참고해주시면 되고 어, 가시기 전에 좋아요랑 구독 꼭 눌러주고 가세요. 오늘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안녕!